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은 제 코인 주종목 가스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은 아는 만큼 벌 수 있는 커플링 현상으로 수익내는 비법과 특급 호재 종목으로 소고기값 버는 법 알려드리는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럼 저처럼 이런 정보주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들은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실전 매매 내역과 간략한 시황 브리핑 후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지금 마이너스 계좌 보시면서 요즘 장이 안 좋아서 그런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지금 누군가에게는 이런 장을 오히려 기회로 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저희에게 정말 선물 같은 한 주였는데요. 첫 번째 종목은 마스크 네트워크, 제가 삼월 십사일에 사천백오십 원에서 사천삼백 원 사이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현재 기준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이고요. 또 다른 한 종목 스택스, 이 스택스 정말 영상에서 계속해서 대놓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 또한 삼월 십사일 천이십 원에서 천백 원 사이 진입 타점 잡아드리고 이 종목 또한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시장의 흐름 먼저 파악해야 하고 이 고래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 특급 정보, 비공식 호재를 알게 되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한동안 이어진 조정장 속에서 또다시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서 이 대응 방법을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이 마이너스가 심한 계좌라면은 물타기 무조건 하셔야 하는 시점이고요. 그동안 혹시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비트코인도 오르고 다시 시작하시려는 상황이라면은 조정 국면에서 이 신규 진입을 노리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신규 진입할 종목은 도대체 무엇을 바탕으로 선정하냐? 이 정답은 이 정보입니다. 네이버나 텔레그램에서 얻는 그런 모두가 다 아는 정보 말고 업계 사람들만 암암리에 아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이 비공식적으로 입수하는 정말로 이렇게 돈이 되는 이 진짜 정보, 이 정보들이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합니다. 여러분, 엠엠이라고 아시나요? 마켓 메이커, 즉 시장의 흐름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 오직 업계 사람들만 아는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아직 세상에 내보내지 않은 이 특급 호재 정보들을 미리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이 좋은 타점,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제가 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께 스택스, 마스크 네트워크의 급등 타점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일매일 나오는 급등 단타 정보까지 함께 공유해드리는 이 카톡방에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카톡방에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영상 끝나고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시황 지금부터 간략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삼월 이십삼일 에프오엠씨 발표를 앞두고 특별히 그 전에 주목해야 할 만한 경제 지표는 없습니다. 현재 에프오엠씨의 발표를 기다리면서 이번 주는 증시보다는 코인 시장의 정세적 흐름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현재 코인 시장의 재밌는 관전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미증시는 유비에스와 씨에스의 합병 안도감으로 일제히 소폭 반등을 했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그동안 너무 반등을 많이 해서 조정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고, 이 나스닥과의 디커플링 현상에 대한 관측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가운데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이러한 사실이 이전 강세장, 즉 불장의 초입과 굉장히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다는 점이에요. 두 번째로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 날짜가 이 사월 십이일로 확정이 된 가운데 국내 시간 기준 오후 일곱 시 이십칠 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발표할 예정인데요. 당초 예정되었던 삼월 말이 아닌 사월 달로 연기가 됨으로써 현재 관련 있는 종목들, 레이어 원 코인들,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투 코인들, 그리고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든지 기타 등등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이 종목들, 이 종목들의 차트 시나리오가 이번 주 예정된 에프오엠씨 등 큰 일정들의 영향을 받아 변화될 수 있는데, 그런데 제가 누누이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이든 코인이든 무조건 선반영된다. 혹시나 지금 이 소식을 이제서야 듣고 관련주를 사신다면은 종목 선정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이미 이 세력들은 이 대중들이 이 확신을 가지기 전에 매체의 관심 및 이슈화 시켜두고 많이들 매도를 하고 이미 떠난 상황입니다. 지금 들어가 있는 종목이 이미 세력들이 털고 나왔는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종목 진단 무료로 해드릴 테니 필히 받아보세요. 세 번째로는 이 중국 시장과 중국의 코인들의 역습인데요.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인 조셉 영이 이번 비트코인 랠리는 아시아가 주도한 게 아니다 라고 발표를 했는데요. 사실 현재 지금 기점 이 한국과 중국의 거래량이 매우 적은 편이었다는 거예요. 한국의 경우는 지난 팔 개월간 거래량이 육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고, 중국의 경우는 중국 정부가 이제 코인 시장을 개방해가고 있는 단계다 보니 아직 서로 이 눈치 싸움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아직 이렇게 눈치 싸움 중인데 코인 시장은 일월부터 회복세를 띈 순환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거기엔 이렇게 중국 코인들이 항상 대거 포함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만약 아시아 시장이 제대로 깨어나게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 안에는 굉장히 큰 변혁이 일어날 것이고, 그 선봉대엔 이 홍콩 시장의 라이센스를 목전에 둔 이 후오비의 저스틴 선, 그리고 시장 점유율 팔십육 퍼센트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이들의 배후는 중국의 수장인 시진핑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이러한 코인 시장 정세 인지하고 계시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마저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가스 코인은 이 네오와 커플링 종목인데요. 보시면은 차트도 굉장히 유사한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가스는 보시는 것처럼 네오와 함께 네오 블록체인을 구성하는 두 가지 토큰 중 하나로서 강한 커플링 종목인데, 지금 중요한 건 이 네오가 지금 사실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 특급 호재 종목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네오가 왜 특급 호재 종목이고 여러분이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코린이 분들이 어떤 코인에 집중하셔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부터 시작된 이런 상승장에서도 아직 혹시나 수익 내지 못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이번엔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남들이 다 알기 전에 업계에서 암암리에 도는 이 비공식 정보를 아셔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꼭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충격적이지만 이거 정말 엄청난 특급 호재 지금 보고 계신 거거든요. 사실상 사실상 일월부터 이 중국계 코인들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시장 상승 랠리 나와주면서 아시다시피 네오로 이렇게 일 차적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이미 이렇게 저희 소통방 분들께는 창출시켜 드렸고요. 이분들 네오로만 시드 증식을 하신 게 아니라 저스틴 선의 자식 같은 코인인 이 저스트, 스팀, 가스 등등 어, 정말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중국계 코인들만으로도 일, 삼월 이렇게 달달하게 보냈는데, 그런데 지금 장이 중국이나 한국이 주도한 게 아니라고, 이 아시아장이 주도한 게 아니라는 결과가 나왔고, 심지어 한국 시장은 거래량이 이 육십 퍼센트 넘게 감소되어 있었다는 사실. 그렇다면 우리는 합리적인 결론을 도출해 볼 수 있죠. 현재 홍콩 시장 개방을 앞두고 있는 후오비의 저스틴 선, 시장 점유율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이들의 수장인 이 시진핑이 이 중국과 이 홍콩 시장, 여기에 코인 시장 개방을 추진해왔고 이제 준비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이 버프를 받아서 엄청나게 상승 랠리가 펼쳐질 종목들이 뭐일 것 같으세요? 당연히 이 중국계 코인, 특히 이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 개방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했던 기업들의 코인 프로젝트들이 이 중국의 눈치 싸움만 하던 이 십육억 인구의 수요를 맛보게 될 거고, 이건 뭐 프리미엄 뷔페나 다름없죠.